혼자 왔니? 싱글이야. <laughs> 뭐 할까요 저? 컨셉충 하라고. 뭐 하지? 갑니다. 부산 건달 25년차. 네. 바로 갑시다. 네. 마 반갑다. 어몽어스 이 뭐고? 무슨 일이고 이거. 예. 가자 얘들아. 그래. <clears throat> 뭐 크루원이네. 가보자. 네. 항해실이 어디죠? 아유, 마 항해실이 어디고 얘들아. 그래. 자 보세요. 초스피드로 갑니다. 하따따따따따따. <clears throat> 다시. 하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보셨나요? 저의 클래스. 네, 저의 페이지. 대놓고 지기는데. 마 돌았나? 아니 방금 대놓고 찍었잖아 얘들아. 나 뒤졌어. 아니 이거 저격이가 진짜로 시끄러워서 죽였다는데. 행님 지금 추론하는데 임마 왜 계속 재촉하노? 니 임포스터가 어? 회사 딱 이거 신세계 못 봤습니까 님들아? 신세계. <coughs> 갈 땐 가더라도 어? 담배 한 대쯤은 괜찮잖아. 컨셉충 저 새끼 쳐웃는 거 보세요 님들아. 저러고 있어요. 저 내가 봤을 때 저거 팬해야 돼. 헤헤야. 행님이 니 평생 못 웃게 해줄까? 어? 25년차 건달 클래스입니다. 네. 네. 아니 전부 다 컨셉충이야 얘들아. 네, 난 불공국 군인이다. 헤헤 이지랄. 이 씨발 게임이 왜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님들아. 에이 쿠로한 새끼 개같은. 아이씨. 아, 임포스터 하고 싶다. 임포스터 마렵다. 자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뭐 건달입니다. 건달. 네, 부산의 대저 짭짜리 토마토 팝니다. 안녕하세요. 짭짜리 토마토 무 봤나요? 예, 막 갈아 무면은 달달하다. 그다가 이제 설탕 좀 여가지고 무면은 막 지린 토마토 맛있지. 얼마 전에
얼마 전에 그.
방금 무슨 색이야? 빨간색이었지? 어이, 빨간색 미쳤나? 시체 지나치노. 관리실에서 여러분들 시체 보고 지나쳤습니다. 네, 고로 빨간색이 죽였다고 볼 수 있죠. 건달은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. 네, 네, 그 의리에 살고 의리에 죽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를 좀 믿어주세요. 빨간색 아니면 저 그냥 할복하겠습니다. 조져 이 새끼들아, 빨리 들어가. 빨간색. 넌 임포스터야.
잡았어. 새끼야. 바로 앞에서 봤어. 이제 애들은 나를 믿을 거예요. 네, 왜? 다 조졌으니까. 네. 야, 근데 왜 갑자기 마우스만 돼요, 저? 힘들어, 저 안 움직여요. 안 움직인다고! 가자! 어두워졌다. 이 조심해야 돼, 얘들아. 뭉쳐야 돼! 뭉쳐서 다녀! 그렇지! 왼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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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그렇지! 파란색 빠진다! 왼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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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조금씩, 조금씩! 한 발자국씩! 전기실까지 쭉쭉쭉! 왼발! 왼발! 그렇지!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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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! 안으로 빨리 다 들어와! 하얀색으로! 빛으로! 그래. 얘들아, 산소 고갈돼! 산소 안 하나? 임포스터 걸릴 것인가? 임포스터. 그래, 얘들아. 자, 들어가자, 이. 그래, 가지. 이 사보타지 조져야 되나? 이거 어찌해야 되노, 이거? 뭐고, 이거? 무슨 일이고? 통신실 사보타지? 민트. 혼자야. 혼자 왔니? 싱글이야. <laughs> 좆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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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. 좆됐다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통신실하고 애들 갑자기 왜 어디지? 애들 모르노 미친. 네. <laughs> 이게 방금 오면서 막 지나쳤나봐요. 잘 몰랐나봐. 애들아, 근데 한마디만 하자. 이거 혼자 다니면 민트꼴 난다. 혼자 다니면 위험한 거야. 잠만요. 원저럼 저 진짜. 네. 씨발, 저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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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네. <laughs> 이거 저거 물어야 돼. 저 위에 있던 애 누구야, 색깔. 아, 근데 그 위에 있던 새끼 누구야? 이거 위쪽 동선 누구임? 분홍색 니 어디임? 카드실 밑에서 죽었는데? 분홍색님 카드실 밑에서 죽었는데 님 뭐임? 이거 해명점. 카드실 밑에서 죽은 거 확인했는데 위에 분홍밖에 없긴 했음. 네, 내가 못 봤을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약간 여지를 둬야 돼요. 녹색이라고? 오케이, 됐다. 이제 애들 이제 망했어요. 지금 분탕질 지금 조졌습니다. 서로가 서로를 의심하고 있습니다. 녹색 핑크 난 잘 모르겠다. 이렇게. 오케이. 예, 지금 다 그냥, 예, 그 장작은 다 던져놨어요. 이제 여기서 살 빠지면 돼요. 끝. 네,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. 대헷? 여기서 이제 핑크 딱 찍고, 아, 됐. 네. 끝. 네. 이러면은 나는 이제 잊혀지는 거죠. 핑크 잘 가고. 예?
녹색이 죽었는데? 주작 아닙니까 이거? 아니 큰일 났는데 이거? 뭐야 이거? 아니 핑크라며 얘들아. 왜 연두 죽였는데? 여기서 씨발 뭉쳤을 때 조져야 되는데. 뭉쳤을 때 노랑 죽이고 초록으로 몰아가는 거야. <laughs> 야! 오른쪽 있던 놈 초록색 너 뭐임? <laughs> 대놓고 죽이는데? 예. <laughs> 너무 무리수인가요? 네. <laughs> 아니, 뭉쳐있다고. 아니 초록님, 님 왜 <laughs> 대놓고 죽임 진짜로? 예? 아니 진짜 초록 아니면 저 죽이셈. 저 건달의 명예를 걸고, 예, 맹세할 수 있습니다. 예. 진짜로 믿어주세요 형님들. 예. 나이다. 네, 어우 너무 좋습니다. 네. 애들 좆된 것 같은데? 초록색 씨발. 네. 초록 죽이면 안 된다고요 님들아? 초록 죽였는데요? 님들아 나 너무 화나가지고 죽였어요. 이거 진짜 미궁으로 빠짐. 좆됨. 나 이거 카드실 밑에서. 아니 뭔 흰이에요 미들아. 예. 이만 간다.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. <laughs> 아니 님들아 근데 임포스터를 내가 많이 안 해봐가지고 근데 좀 이제 알 것 같아 조금. 아, 방금 상황은 근데 이해했어. 그러니까 신고하면 어차피 쟤네가 이제 투표할 수 있으니까 내 죽일 수 있단 말이야. 안 죽이고 그냥 이제 시체 발견하면 좆되는 거고, 못하면 이제 쟤네 잡으면 되니까 한 명. 재밌었으면 됐어.
구독 눌렀어? 꾹!